기흥구 보정동에서 구성역을 잇는 통로박스. 폭과 높이가 삼 미터에 불과해 차량은 한 방향으로만 지날 수 있고 주민들이 걸어서 지나는데도 사고 위험이 큽니다. 용인시는 주민들의 민원 제기가 끊이지 않았던 이 좁은 통로박스를 대신할 경부고속도로 상부를 횡단하는 도로를 개설하기로 했습니다. 이천십팔 년까지 이백팔십칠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길이 사백오십팔 미터, 왕복 이 차선으로 구성역에서 경부고속도로 상부를 지나 신갈 수지간 도로와 연결하며 주민들이 안전하게 걸어서 지날 수 있도록 인도를 설치할 예정입니다. 이 도로가 개설되면 경부고속도로로 단절된 보정동 아파트 밀집 지역에서 마북동 구성역사와 지티엑스 환승역사까지 연결돼 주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시는 경부고속도로 횡단을 위한 경관 심의를 한국도로공사와 협의 중이며 다음 달까지 관련 행정 절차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.